반갑습니다. 자, 오늘 현대시 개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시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 자, 현대시는 뭐다? 짧은 글입니다. 시는 짧지요. 그런 걸 다른 말로 압축적이다라고 합니다. 우리 중학교 때부터 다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시는 운율이 있는 압축적인 글이다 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시가 어려운 건 뭐냐면 이 짧은 글 속에서 숨은 뜻을 찾아내는 것이 어렵다라는 거죠. 그렇죠? 숨은 뜻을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숨은 뜻이라고 하는 건 함축적 의미라고 해요. 여기 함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포함되어 있다, 축소되어 있다, 이런 뜻이죠. 포함되어 있고 축소된, 그래서 짧은 글에 포함되어 있는 축소된 의미를 찾아야 된다. 그래서 시는 함축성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내포적이다. 내부에 포함되어 있다. 결국엔 숨은 뜻이라는 의미죠. 그 다음 상징적 의미다. 비유와 상징이 있는 거다. 그래서 결국엔 숨은 뜻을 찾아내는 것이 관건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는 짧은 글이기 때문에 굉장히 포함되어 있고 축소되어 있기 때문에 뭐다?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다의성이다 라는 겁니다. 자, 다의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언어랑은 많이 달라요. 일상 언어는 사전적 의미고 1대1로 지시하는 지시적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에 나오는 시어와 일상 언어의 차이. 그래서 시에서는 뭐다? 숨은 뜻을 찾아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을 확인해야 된다. 숨은 뜻이 포인트다. 왜? 짧기 때문에. 왜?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숨은 뜻을 찾는 것이 포인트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의미를 해석할 수 있는데 문제를 풀 때 정확한 숨은 뜻을 확인할 수 있는 판단의 근거를 확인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문학도 마찬가지고 독서도 마찬가지고 특히 현대시는 기본적으로 긍정과 부정을 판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긍정과 부정, 형태가 있는 것, 유형과 형태가 없는 것, 상승의 이미지, 하강의 이미지. 그러니까 시에서 뭐냐면 긍정이 나오면 부정을 찾아야 되는 거고, 상승이 나오면 하강을 찾아야 되는 거고, 창문 안이 나오면 창문 밖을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든 소설이든 간에 공간의 이동, 내면과 외면, 표면적 의미와 이면적 의미를 확인하는 것, 두 가지로 구분하는 것. 크게는 긍정과 부정, 플러스와 마이너스, 표면과 이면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마음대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글자 그대로 해석해야 돼요. 마음대로 해석하게 되면 출제자, 글쓴이의 의도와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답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평가원에서는 그러한 함정들을 출제의 포인트로 잡는 거고, 그것이 바로 매력적인 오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되게 추상적인 얘기지만 수업을 하면서 천천히 확인을 해 나갈 겁니다. 먼저 문학은 독서처럼, 독서는 문학처럼, 시는 소설처럼, 소설은 시처럼 읽어야 돼. 그림은 글자처럼. 알겠죠? 다시 얘기하면 판단의 근거를 찾아야 돼. 다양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에서는 짧지만 그 속에서 숨은 뜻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숨은 뜻을 확인할 때는 판단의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라고 하는 건 출제할 때 짧은 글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체가 다 나오는 거예요. 전체가 다 나오는 거니까 긴 글이 나오는 소설의 독해 방법, 문제풀이 방법과 짧은 글인 시의 문제풀이 방법, 독해 방법은 당연히 달라야겠죠. 그리고 시는 심지어 두 편, 예전 수능에서는 가나다 세 편까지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시는 전체가 나오기 때문에 전체를 해석하는 방법은 달라야겠죠. 뭐다? 주제를 확인해야 된다. 다른 말로 하면 시 작품 전체를 독해해야 된다. 그럼 전체를 판단해야 된다. 숨은 뜻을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끝을 확인해야 된다. 마지막 부분을 확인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부분이라고 하는 건 제일 먼저 제목. 원래 시집을 보거나 그러면 맨 처음에 제목이 나와 있지만 수능 출제, 모의고사에서는 작품이 나오고 그 작품 하단에 맨 끝에 제목이 나와 있죠. 제목을 확인하면 작품을 이해하는 주제라든가 화제라든가 뭐 기타 등등 작품을 해결할 수 있는, 작품을 해석할 수 있는 실마리가 생긴다라는 거죠. 실마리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연, 마지막 행, 마지막 문장. 연과 행의 구분이 없는 작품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마지막 연, 마지막 행, 마지막 문장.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 서술어의 종결어미를 확인해야 된다. 그래서 시를 해석할 때는 어디? 끝을 확인해야 되는 거고, 그 끝은 세 가지가 있다. 제목을 확인해야 되고, 마지막 연, 마지막 행, 마지막 문장, 그리고 서술어의 종결어미를 확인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 서술어의 종결어미를 보면 어조를 알 수 있어요. 어조가 뭐죠? 말투를 어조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대화하다 보면 상대방의 어조, 상대방의 말투, 밥 먹어, 밥 먹어라, 밥 먹어, 다르죠. 그렇죠? 어조를 확인하면 말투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말투를 확인하게 되면 태도, attitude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Attitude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건 뭐냐면 말하는 사람이 시적 상황이라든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체념할 건지, 적극적으로 대결할 건지 등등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보면 남성적 어조, 여성적 어조 많이 들어봤죠? 그렇기 때문에 말투를 보면 시적 화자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어린아이인지 나이 든 사람인지 여러 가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뭐다? 시를 확인할 때는 숨은 뜻을 찾아야 되는 거고, 판단 근거를 확인하는 것, 그리고 전체를 해석하는 것.
그래서 주제를 확인할 때는 끝을 보면 작품을 확인하기가 굉장히 쉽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럴 때는 서술어의 종결어미를 확인하자라는 겁니다.